다음으로 관상과 철학에 대해서 말하겠습니다. 요 시리즈인데 요건 일단 1번. 이 관상과 철학을 알아야 이 세상의 구조를 알 수 있어요. 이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관상과 철학. 세상의 모든 지식과 학문은 관상에서 나온 겁니다. 관상. 이 관상은 천에 해당해요. 천. 관상. 관상을 하는 게 신이에요. 신. 관상의 주체는 천신입니다. 이 세상에서 신들이 하는 관상에 참여하는 사람, 그게 신선이에요. 신선. 그러니까. 그리고 땅의 사람들, 지옥의 사람들, 이 사람들이 하는 게 철학이에요. 지금. 어? 사탄이 하는 게 철학입니다. 왜냐하면 이 철학하는 이 사탄 호모 새끼들은 관상이 안 돼요. 응? 관상을 통해서만 하늘의 이치, 신들이 만들어 놓은 진리의 파라다임을 확인할 수 있어요. 체험할 수 있어요. 관상을 통해서만. 곧 이 관상은 하늘의 별자리를 보는 겁니다. 하늘의 별자리를 보는 건데, 밤하늘의 별자리 속에 여러 상들이 있어요. 응? 주로 사람의 상도 있지만 동물의 상들이 많이 있어요. 응? 별자리 이렇게 점으로 인해서 하나의 상이 나와요. 근데 거울을 보면 눈이 열려서 그 상이 내포하고 있는 정신적 사상체계를 그 본 사람이 흡수해요. 요게 이제 요 상들이 늘어나면 요 상도 보고 요 상도 보고 또 옆에 있는 요 상도 보고 다양한 상들이 보면 이게 서로 연결돼 가지고 지식체계가 형성돼요. 그래서 이게 또 이 각 상마다 다 쭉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밤하늘에 하늘의 그 천구는 온갖 상들로 만들어진 거대한 진리, 상들의 벽화입니다.
이걸 보면 완전히 이제 세상 이치를 통달하는 거죠. 나도 다는 못 봤지만 어느 정도 봤어요. 그래서 세상 이치에 대해서 어느 정도 꿰뚫으니까 이런 강의를 하는 거예요. 그게 안 되면 이게 되지가 않아. 그래서 이 관상이 가능한 신들의 허락하에 세상 이치의 체계를 습득한 신선들이 이제 공동체를 형성하는데, 그게 이제 천손들이 되는 거예요. 신선들의 자식들, 천손들이요. 그 천손들이 사는 땅이 바로 한반도예요. 배달결에 갔다는 우리 땅입니다. 근데 불행히도 이 <clears throat> 신선들의 이 후손의 이 진리체계가 이제 무너지면서 이 권력이 신선족에서 이 철학하는 사탄의 족으로 넘어갑니다. 호모. 얘들은 호모예요. 호모족으로 넘어갑니다. 근데 권력이 넘어가니까 세상의 모든 지식체계도 같이 넘어가게 되죠. 신선이 사라지니까 남아있는 건 뭐 책들이나 학문이나 종교나 모든 뭐 무난하게 다 남아있을 거 아니야, 결국. 그걸 다 가져가요, 얘들이. 응? 사탄의 세력들이. 그래가지고 사이비 학문을 만들어냅니다. 그게 바로 철학이에요. 철학은 영지주의자들이 만든 겁니다. 영지주의파 중에서도 특히 세트파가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 종교들 뭐 만들고 뭐 신비주의, 뭐 잡단, 뭐 이집트학, 헤르메티즘, 헤르메티카, 뭐 요까지 다 잡다하게 결합해서 이제 종교화하는, 최종적으로 종교화한 게 마니교입니다. 마니교, 마니케이즘이라고 그러죠. 게이즘. 카톨릭 사제들은 다 이 마니교 사제들이에요.
이게 하늘에 속한 사람은 관상을 하고, 지옥에 속한 사람은 철학을 하고, 중간에 있는 세상에 속한 사람은 관상도 하고 철학도 해요. 둘 중에 하나죠. 하늘에 속한 사람은 이 관상이 강하고, 땅에 속한 사람은 이 철학하지. 이 철학의 이 주역, 이게 다 인류예요. 주역에서 나온, 철학에서 나온 게 주역이고, 어? 서양 쪽에서는 이 철학이 타롯이죠. 타롯. 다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타롯하고 주역하는 새끼들이 누구예요? 무당이니 무당. 그러니까 마니교의 사제들이 다 무당이에요. 세상 권력은 철학하는 무당들이 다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응? 뒤에서 조종하고 쇼하는 게 다 무당들이 하는 거예요. 무당. 우리나라 불교 승려들 다 무당들이에요. 무당. 응? 미친 새끼들. 그 새끼들이 주역이니 뭐 제일 잘 알아. 왜? 지들이 만든 거니까. 여기는 이제 철학하고 관상 관계를 대충 이야기했고, 두서없이 막 이야기하는데, 왜 이 사탄의 새끼들이 철학을 하느냐? 처음에 말씀드렸죠. 관상을 해야 하늘의 이치를 아는데, 이 관상을 하는 사람이 신선이에요. 신선. 신선이 되면 하늘의 이치를 통합적으로 알아요. 진리를 아니까. 그리고 이 신선이 되면 신들의 모든 명령을 바로 천명으로 받아들입니다. 천명. 실천해요. 그러니까 신들의 명령을 그대로 하니 세상이 선하게 돌아가지, 제대로 돌아갈 수밖에 없지. 근데 이 사탄들은 신들의 명령을 거부하고 신들을 반영해서 권력을 잡은 애들인데 신들의 명령을 따르겠어요? 정신이, 예? 신들하고의 이 연결고리를 상실한 거지. 끊긴 거지. 그래서 관상을 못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철학밖에 할 수 없는 거예요. 철학. 이 철학자들이 이야기하잖아. 아리스톤가?
피타고라스가 그렇게 이야기했죠. 신들은 관상만 한다. 철학을 하지 않는다. 왜? 신들은 다 아니까 철학이 필요 없는 거예요. 철학이 필요한 애들은 관상이 안 되는 애들입니다. 관상을 할 수 없고 진리체계를 습득할 수 없기 때문에 철학밖에 할 수 없어요. 철학은 뭘로 하느냐? 로고스로 하는 겁니다. 말로 하는 거지. 변증법. 다 사기하는 거예요. 사기치는 거예요. 진짜 진리체계를 갖다가 사기쳐서 뒤집어서 사람들을 속이는, 속여서 사람들의 정신을 세뇌시켜야만이 통치할 수 있는 거지. 철학은 그러니까 우리 정신의 세뇌체계입니다. 세뇌체계. 또 한 가지 요 사탄의 세력들의 관상이 안 되는 또 하나 이유는, 관상이 안 되니까 철학을 한다고 그랬죠. 철학은 사기고 세뇌술이고 전복술이에요. 개념의 전복, 도치, 뒤집는 거지. 막 하늘 땅을 뒤집고 뭐 개념을 선과 악을 뒤집고 앞뒤를 뒤집고 남녀를 뒤집고, 남녀를 뒤집는 게 호모 동성애입니다. 모든 걸 다 뒤집는 거예요. 그래야지, 예? 능력이 안 되니까 그렇게 뒤집어놔야지 세뇌시켜서 사람 정신을 뒤집어 놓지. 어? 정신 착란시키죠. 그러니까 정신이 온전히 안 돌아가니 사탄이 시키는 대로 다 하는 거지. 가짜인 줄도 모르고 그게 가짜가 진짜인 줄 알고 하잖아. 그렇게 만들어 놓는 게 종교, 현재 종교, 학문들, 뭐 문화들, 뭐 그런 것들이 다 뒤집어진 겁니다. 다시 사탄이 관상이 안 되는 이유 나중에 설명하겠습니다. 여기까지.